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비 오는 이런 날 같이 모여서 기도하게 불러주심에 감사합니다. 아버지, 오늘 이렇게 모여서 강정민 전도사님 말씀 드릴 때에 우리 마음에 말씀이 잘 심어지게 해주시고 기도 드리는 시간에도 성령님 임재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기도를, 하나님의 마음을 구하면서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우리가 같이 여기 모여서 예수소망 대학 청년부 친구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 주님 함께하여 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아멘.
그러면 우리 시작하면서 오늘 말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요, 사도행전 12장 1절부터 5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2장 1절부터 5절까지 말씀입니다. 제 성경책으로는 신약성경 207페이지 되겠네요. 사도행전 <clears throat> 12장 1절부터 5절까지 말씀. 찾으셨으면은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때 헤롯 왕이 손을 들어 교회 중에서 몇 사람을 해하려 하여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칼로 죽이니 유대인들이 이 일을 기뻐하는 것을 보고 베드로도 잡으려 할세 때는 무교절 기간이라. 잡음에 옥에 가두어 군인 넷씩인 네 패에 맡겨 지키고 유월절 후에 백성 앞에 끌어내고자 하더라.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아멘. 자, 오늘 말씀도 <clears throat> 우리가 주중에 나눴던 말씀에서 발췌를 하였고요. 우리가 여러분들 묵상 가운데서 조금 남아있던 말씀일 거예요. 오늘 말씀은 이제 맥락으로 보자면은 이제 교회의 박해가 다시금 시작되게 되고, 그리고 11장에서 이제 그리스도인이라고 처음 불리게 되고, 또 이제 안디옥 교회라는 교회가 세워지기도 하고, 교회가 이제금 다시금 영향력을 보이려고 하던 그 시점에 다시 박해가 시작됩니다. 이 헤롯 <clears throat> 헤롯 왕이라고 불리는 아그리파 1세가 이제 교회를 탄압하고 박해하는데요. 이 아그리파 1세의 목적이 분명히 있었죠. 기독교인들을 혐오하거나 싫어하거나 이런 게 아니라 그 유대 땅에서 자신의 정치적인 입지를 키워나가기 위해서 오늘의 말씀 12장의 박해가 시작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며 오늘 말씀을 한번 들어봤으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는 살면서 끊임없이 무엇이 옳은가에 대해서 항상 질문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특히 청년 사역이나 아니면은 이렇게 청소년기 친구들의 사역을 맡으면서 경험해 볼 때 대부분의 심방 가운데 아니면은 어떤 전화통화 가운데 상담 가운데 항상 묻는 것이 전도사님, 이게 하나님의 뜻이 맞는지 아닌지 모르겠어요 라는 질문을 대부분 많이 하더라고요. 그에 빗대서 생각해 볼 때 우리는 끊임없이 어떤 게 옳은가라는 질문을 계속하게 된다는 것이죠. 저도 오늘을 살아가면서 사실 어떤 게 옳은가라는 고민을 되게 많이 했던 것이고요. 그래서 이런 질문에 대해서 많은 이들이 궁금증을 가지고 있기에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이는 아니죠. 전 세계적으로 많이 팔린 책이 있습니다. 바로 여러분들도 요즘 유행하는 그 공정하다는 착각, 마이클 샌델의 책인데 그 전에 아주 유명한 정의란 무엇인가라는 책이 있죠. 제목에서부터 어떤 게 옳은가라는 것을 내포하고 있는 책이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됩니다. 그 책에서는 분명히 이렇게 그 부분들을 얘기하자면은 마이클 샌델이 이 공리주의적인 사고에 대해서 비판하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이런 생각을 가지고 살아간다는 것이죠. 더 나은 것만을 추구하며 살아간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전차가 달리고 있는데 전차길에 인부 5명이 놓여져 있고 또 핸들을 돌리면은 한 명이 놓여진 철도로 갈 수 있게 돼 있는 상황에 놓여 있다면 이 5명의 사고를 일으키는 게 나은가 아니면은 1명의 사고를 일으키는 게 나은가라는 그런 질문을 통해서 우리의 공리주의적인 사고를 계속 계속해서 고민하게 만들죠. 그런데 여기서 비판하기 시작하는 것이 우리가 더 나은 것만을 추구하다 보니까 이득이라는 개념으로 이 우리의 사고가 점점 더 일원화된다는 것이에요. 옳은 것을 추구한다는 것에 앞서서 무엇인가 이득이 가장 중요한 가치가 되어 있다는 것을 이 마이클 샌델은 비판합니다. 이 마이클 샌델이 이와 같은 비판을 시작하게 된 원인이 무엇일까 고민해 봤습니다. 아마도 아무 생각 없이 우리가 마주하는 일상 속에서 이와 같은 논리가 당연하게 적용되고 있었기 때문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득이 될 만한 일들을 꾀하면서 살아가는 태도가 우리 일상 가운데 너무 깊게 뿌리 잡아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읽으면서 사실은 조금 더 답답했습니다. 왜냐면은 참 베드로가 왜 이렇게 미련하게 행동할 수밖에 없을까? 왜 아무 저항 없이 야고보가 죽음을 피하지 못하고 당할 수밖에 없었을까? 이런 정치적인 목적을 가지고 있는 아그립바라면 어떤 복수나 아니면 또 다른 정치적인 행동을 통해서 이렇게 서로 싸우거나 아니면은 조금 더 나은 일들을 위해서 좀 행동했으면 어떨까라는 생각도 들기도 했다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사도행전을 읽으면서 느끼는 게 분명히 있어야 합니다. 그게 뭐냐면은 이 성경에서 사도들과 초기 교회 이 모든 이들은 눈에 보이는 기득과 이익을 위해서 일하지 않습니다. 성령을 받은 이후로부터는 이득만을 위해서 살아가지 않아요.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모든 것을 내던질 줄도 알고 끝까지 참아낼 줄도 아는 이들이라는 것이 성경책에 나와 있습니다. 저와는 정말로 다른 모습인 것 같습니다. 자, 어떻게 베드로가 이렇게 행동할 수 있게 되었을까를 고민해 본다면 제가 묵상하면서도 나눴었는데 베드로는 사실 이와 같이 열받는 상황들을 자주 경험한 제자였습니다. 그리고 복음서에 보면은 이 베드로는 그런 일이 생길 때마다 자신의 화를 주체하지 못하고 이 감정적으로 행동하거나 아니면은 열심히 그 일들을 해결해 나가려고 했던 자기주의적 성격을 가지고 있었고, 어떻게 보면은 더 옳은 것들, 더 나은 것들을 지금 당장 결정해야 되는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던 사람이 바로 베드로였다는 것입니다. 한번 떠올려 봅시다. 누가복음 22장에서 <clears throat> 대제사장의 종들이 예수님을 체포하러 왔을 때 베드로는 엄청난 분노에 휩싸였습니다. 도대체 이분이 어떤 분인 줄 알고 너희들이 체포하려고 하느냐라는 그 분노를 참지 못하고 끝내 칼을 뽑아 휘두르게 되죠. 그리고 그 칼을 뽑아 휘두르는 그 칼 끝에 결국에는 대제사장의 종의 귀가 잘려나가게 됩니다. 이 분노에 휩싸여서 대제사장의 종의 귀를 잘라버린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 사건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바로 다음 절에 22장 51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일러 이르시되 이것까지 참으라 하시고 그 귀를 만져 낫게 하시더라 라고 베드로에게 이르십니다. 이것마저 참으라. 베드로는 분명 그 순간 예수님께서 잡혀가시는 것을 막는 것이 우리에게 더 이득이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 이득만을 생각하고 있는 베드로에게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위해서 이것마저 참고 기다리라고 말씀하십니다.
베드로는 이 말씀을 기억하기에 베드로는 이제 잠잠히 할 줄도 알게 됐습니다. 이는 베드로의 성격이 온순해졌기 때문이 아닙니다. 바로 그 모든 일들을 지금까지 자신의 삶들을 돌아보니까 주님께서 이루실 선한 일들이 지금 내가 당장 구해야 하는 이득보다 컸다는 것을 이제 확신을 가졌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우리도 이 말씀들을 읽으면서 끊임없이 고민해 봐야 합니다. 보여지는 것 그 너머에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곳에 시선을 둘 수 있어야 합니다. 당연한 이야기지만 우리가 그러기 위해서는 어떤 게 필요할까요? 바로 기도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기도란 하나님과의 친밀한 대화가 아니지 않습니까? 대화지 않습니까? 그 속에서 지금 가지고 있는 사건에 대해서 하나님께 고백해보고 그리고 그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들려주시는 지혜를 우리는 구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번 주는 <clears throat> 이 시간을 통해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지난 일주일 동안 우리에게 있었던 문제, 사건들, 분노할 만한 일들, 이게 옳습니까? 라고 물어볼 만한 일들이 분명히 있었을 것입니다. 아니면은 여전히 우리의 삶을 관통하고 있는 두렵고 어려운 일들 앞에 우리가 어떻게 행동해야 할지 우리는 이제 내 스스로 옳은 것을 판단할 것이 아니라 그것을 넘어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를 구할 수 있는 시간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기도 시간 안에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지혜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단순히 옳은 것들, 이득을 내 생각대로 해결하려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이 일들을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귀 기울이고 또 그곳에 시선을 맞춰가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라고 기도합니다. <clears throat> 자, 오늘 이 시간에 우리 함께 기도하실 때에는요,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그 전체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처럼 제가 이렇게 끊어 끊어 가면서 기도의 제목들을 여러분들에게 던지는 게 아니라요. 약 15분의 시간을 두고 여러분들이 각자 스스로 조율을 잘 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먼저 나를 위해서 기도하고요. 그 다음에 서로를 위해서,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하는데요. 오늘의 순서를 이렇게 한 이유는 먼저 내가 주님 앞에 온전히 나아가 보고 그리고 그 고백을 통해서 들려주시는 지혜를 가지고 서로를 위해서 그리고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까지 나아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지금부터 15분 정도 우리 한번 기도하시면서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며 정말로 옳은 일들, 선한 일들을 행하시는 주님을 바라보며 사는 삶이 되게 해달라고, 그리고 그런 공동체가 되게 해달라고, 더불어 우리가 서로 함께 손잡고 그런 삶을 살아낼 수 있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무엇이 옳은 것을 내 스스로 변명하려 했던 지난 날들을 고민해보고 돌아봅니다. 이 시간들을 통해서 주님께서 아버지 하나님 저에게 해주신 그 시간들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시간들을 통해서 주님께서 이루신 일들을 경험케 하여 주시고, 아버지 주님께서 이루신 그 나라를 경험하는 저희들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저희 가운데 아버지 주님 인도하셔 주님께서 붙들어주시고 이 시간들을 통해서 부르시고 붙들어주신 가득 찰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 위해서 기도하는 이 시간 가운데 아버지 부족하고 연약한 아버지 하나님 주님 가득 있는 생각들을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아버지 나라고 하는 것을 정말 살아가고 우리 인생 가운데 주님께서 보여주시고 가르쳐 주시는 것에 그 길을 걸어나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추구하며 은혜를 하지 못했던 내 모습을 잠시 주님 붙들어 주시고 아버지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님 아버지 아버지 주님 아버지 주님 아버지 주님 붙들어 주시고 주님 이제는 주님 시간을 주시고 그들을 통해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바라보게 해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 주님 시간 되게 해주시고 주님의 주시고 주님의 주시고 그들을 통해서 같이 돌아볼 수 있는 시간 되게 해주시옵소서. 주님 시간 가운데 주님을 바라보게 해주시고 오직 그 길로 아버지 오직 주님을 바라보며 아버지 하나님 주님 오직 주님께서 내 시간 되게 해주시옵소서. 주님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아버지 주님 아버지 주님 아버지 주님 아버지 아버지 주님께 나아갑니다. 이 시간들을 통해서 아버지 하나님 나와 함께 해주시고 아버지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며 나아가는 시간 됩니다. 주님의 말씀을 붙들며 나아가는 자 되게 해주시옵소서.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시간 됩니다. 아버지 모든 것들이 주님께 있음을 간절히 기도하며 나아가는 시간 되게 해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서로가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 되게 해주시고 아버지 주님을 통해서 역사하신 그 일들이 주님 바로 세워져 주님께서 하시는 일들을 아버지 함께 경험할 수 있는 시간 되게 해주시옵소서. 아버지 모든 것들이 주님께 있습니다. 아버지 내가 원하는 뜻이 아니라 주님께서 이루실 뜻에 대해서 아버지 하나님 더욱더 전력을 다하여 아버지 내 모든 것들을 집중하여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자 되게 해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종목이 아니라 주님 앞에서 건강한 모습으로 아버지 하나님 나아갈 수 있는 자가 되게 해주시옵소서. 주님 아버지를 올려보세요. 주님 아버지 하나님 시간 가운데 아버지 주님 알게 되는 것들로 아버지 채워져 있는 모습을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허락해 주시고 아버지 더욱더 주님께서 보여주시는 그 두려운 일들을 집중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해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자리에 모여있는 아버지 지성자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버지 지성자매가 아버지 주님께서 원하시는 일들을 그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자 되게 해주시고 그 모든 일들 가운데서 그것을 이룰 수 있는 자 되게 해주시옵소서. 더불어서 형제자매 오늘 이 시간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저희 삶을 감당하게 해주시고 감사드립니다. 이 삶을 감당하며 나아갈 때 아버지 하나님 그 일들을 이루시게 해주시고 아버지 붙들어주시고 아버지 함께 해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형제 있습니다. 아버지 주님 붙들어주시고 아버지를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께 나아갑니다. 아버지 우리 경제자매 있습니다. 아버지 주님 붙들어주셔서 그 신앙생활들이 끊어지지 않도록 주님께서 인도해 주시고 그 모든 일들이 주님 안에서 바로 세워질 수 있도록 우리 경제자매 삶을 붙들어 허락해 주시옵소서. 우리 추리자매 있습니다. 아버지 주님 우리 여러분께 우리 은혜를 주시고 아버지 여러분들 주님께서 이루실 일들에 대해서 아버지 함께 주님 아버지 아버지 앞으로 세워진 시간 되게 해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불러주신 대로 아버지 그 일들을 아버지 허락하며 나아가는 자 되게 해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 아버지 그 자리 가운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주님 붙들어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 아버지 주님 아버지 아버지 주시고 아버지 그 모든 일들 가운데 아버지를 집중하며 나아가시게 되게 해주시옵소서. 아버지를 붙드는 아버지 시간들을 되게 해주시고 아버지 구절하고 나아갈 수 있는 자 되게 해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 오직 주님께서 이루실 일들을 아버지 우리에게 있음을 아버지 담대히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아버지 여러 벌레 하게 되어 주시고 아버지 그 모든 일들을 말미암아 아버지 오직 주님께서 나아가 주시도록 함께 해주시옵소서. 아버지 그 모든 것들이 주님께 있음을 고백하여 나아간 자들에게 해주시고 아버지 그 모든 말미암아 오직 주님을 바라본 자들에게 해주시옵소서. 아버지 오직 주님께로 나아가는 이 모든 시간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공동체가 주님을 향해서 세워진 이 일들을 통해서 아버지는 간절히 기도하며 나아가는 모든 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하고 연약한 마음들 아버지 모아서 주님 함께 하여 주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 중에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하려 함이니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아멘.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의 이 시간 가운데 함께 기도의 자리로 초대하여 주심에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기도할 때 지난날 옳은 것들을 내 생각대로 추구하며 살았던 나의 삶을 다시금 주님 앞에 고백하며 반성하며 회개하며 나아갑니다. 주님께서 이루실 일들을 바라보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고 그로 말미암아 지금의 부딪힌 사건과 모든 상황 가운데 주님께서 이루실 선한 일들을 위해서 잠잠할 줄 알고 더불어 그로 말미암아 주님께서 이루시는 일들의 확신을 가지고 내 삶을 감당하며 살아갈 수 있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러나 주님 그 일들을 버텨내기에 너무나도 괴롭고 또 어려움이 있어 때로는 두려움과 낙심이 이릅니다. 주님, 그렇기에 이 청년들에게 주님의 위로와 격려를 더욱이 부어주시옵고 주님의 은혜를 주심으로 말미암아 이 일들로부터 다시금 일어날 수 있는 용기를 얻게 하여 주시고 그로 말미암아 주님께서 이루신다라는 그 확신을 다시금 가지고 세상을 살아낼 수 있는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직 주님께서 보여주시는 것을 바라보길 소망합니다. 우리가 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에 대해서 더욱이 집중하며 살아가는 청년들 되게 하여 주시고 그로 말미암아 보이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끊임없는 믿음으로 실천하며 살아갈 수 있는 모든 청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 여정이 혼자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서로 함께 손잡고 신앙의 여정을 살아가는 자들 되게 하여 주사 이 모든 일들로 말미암아 함께 주님께로 나아가는 우리 예수소망 공동체, 우리 예수소망 교회, 그리고 우리 대학 청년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모인 이들 한 명 한 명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이들의 하는 모든 사업과 모든 학업과 모든 일들 가운데 주님의 축복과 은혜가 가득하길 소망합니다. 주님께서 지혜를 들려주시고 매 순간 그 손을 붙잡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며 이 모든 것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의 기도회를 마쳤습니다.
어, 어이, 깜짝이야.
<laughs>
<laughs> 어, 뭐야. <laughs> 아, 깜짝이야.
<laughs> 왜 꺼요? <laughs> 놀래킬 것 그러게요.
경희 헤드폰 좋은 거 쓰네.
<laughs> 매번 제가 이렇게 뭐 설교가 길어지면은 이렇게 진행하기도 하고 뭐 또 제가 설교가 짧으면은 같이 나누는 시간 가지기도 하고 이런데요. 그냥
네.
음.
아유 뭐 그러려니 하고 <laughs> 이해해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오늘 우리 그거죠. 저 뭐냐 탄소금식 주간 있고 오늘 지구의 날입니다.
네, 예. 음.
그래서 오늘 8시 반, 그러니까 지금 시간이죠. 지금 시간부터 약 1시간 정도 전등을 소등하는 행사를 전 세계적으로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기도회 마치고 모든 방에 <laughs> 우리 행동력 역시 영재.
<laughs>
우리 1시간 정도 이렇게 소등을 하고 또 세상을 섬기는 일들을 <laughs>
아, 귀신 같다.
담당해 보셨으면 <laughs> 좋겠습니다.
<laughs> 네.
네, 그러면은 오늘 여기까지 하고 또 평안한 밤 보내시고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뵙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